안녕하세요. 전 고예성TV의 고예성입니다. 자, 저번에 친구들을 많이 못 데리고 와서 이번에 또 친구들을 데리고 왔는데 한 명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 상북초등학교 2학년 1반 김성주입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상북초등학교 2학년 1반 김정윤입니다.
안녕하세요. 상북초등학교 1학년 2반 김성찬입니다.
자, 이렇게 저는 아시죠? 전 고혜성이고요. 자, 이렇게 세 명의 친구들을 데리고 왔는데 한 명은 친구가 아니죠. 1학년이니까. 일단은 저번처럼 라이더를 플레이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명에서 두 판에서 제일 많은 점수를 가진 사람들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잠깐만 기다려주세요. 제가 점수를 적을 종이를 좀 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종이를 다 들고 왔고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순서는 저희가 아까 정했고요. 정윤이 첫 번째, 그리고 저 두 번째, 세 번째는 성주, 네 번째는 성찬이로 이렇게 다 정했습니다. 그러면 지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정윤이부터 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과연 무슨 차가 나올지.
아, 야, 이거.
아, 그리고 랜덤 마이크는 켰습니다.
뽕 아니?
랜덤 마이크 켰어. 야, 죽었다고 소리 지르지 마.
오, 제발.
자, 31을 갔습니다. 자, 31을 갔습니다. 자, 이거는 이길 확률이 높죠. 자, 이번에는 저 차례입니다. 저 차례. 어? 이건 좀 제가 잘 보통인 편인데 31은 그래도 넘겠죠? 설마 못 넘겠어요?
아, 당연한 거 아니겠어요?
아니, 난
아! 아! 18! 아, 18을 갔네요. 한 번만 더 기회 주면 안 돼?
안 돼, 안 돼.
아, 제발. 아, 진짜.
안 되지, 양심적으로.
자, 그러면 일단은 넘겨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성주한테 넘겨주고요. 자, 성주 차례. 괜찮아요. 두 판이기 때문에 두 판에서 가장 높은 점수로 하면 됩니다.
그럼 예성이.
아니야. 합쳐서 아니야.
아, 여보세요.
자, 10떴습니다.
자, 10 같고요, 성주씨. <laughs> 자, 하세요.
맛있다.
자, 김성찬 갑니다. 자, 성찬이 20을 왔는데 벌써 <laughs> 헉헉 숨을 쉬고 있어요.
아, 제발 죽길래.
오, 28에서 죽을 뻔했는데.
지금 1학년이 제일 높은 거 아닙니까?
그렇네? 야. 아직까지는. 그래도 아직.
근데 역전할 수도 있어, 우리가.
어차피 한 판 더 남았어. 자, 여러분들 아직 한 판 더 남았어요. 한 판 더 해서.
와, 이게 1학년의 위력인가?
야, 만약에 네가 지금 10이잖아. 어? 그러면 자, 44. 김성찬 첫 번째 판 44. 자, 이제 두 번째 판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또 가위바위보 하면
자, 이번에는 저 먼저 하기로 됐고요. 자, <laughs> 그러면 이렇게 하죠. 그다음 저 먼저 하고 성주 두 번째, 세 번째, 성찬이가 세 번째고 정연이가 네 번째. 일단 이렇게 하고요. 자, 그러면 저부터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안 좋. 이 차 좋나?
좋지?
좋아?
어.
나 한 번도 안 써봐가지고.
와, 안 써봤대요, 여러분. 이 초고수가.
초고수 아닌 거.
초고수 아닌데? 그냥 중수? 야, 솔직히 이건 봐줘라! 제발!
안 된다.
아니, 한 번만!
안 된다.
아니, 이거 버그잖아, 솔직히.
아니야.
아니, 왜?
아니, 네가 세게 달렸지만.
아, 좀. 아니야, 이거 세게 안 달렸어도 앞으로 안 가죠? 아, 제발! 진짜 한 번만 봐줘.
안 돼.
안 돼, 안 돼. 이 먹어가지고 없어.
알겠어, 봐준. 아니, 솔직히 진짜 니네도 버그 걸리면 봐줄게, 진짜로. 한 번만.
안 돼.
안 돼, 그래, 오기가, 버거 안 걸리면 오기가 더 속이잖아. 인정.
다음에, 진짜.
안 돼.
동의?
안 돼.
동의?
아, 진짜.
동의?
잠깐만. 자, 여러분들 협의를 한번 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협의가 됐고요. 한 번씩만 딱 봐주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저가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.
저거 양심이 있어.
아, 안 좋죠? 이?
아, 근데 여기에서 솔직히 또 이상하게 가면 이건 안 봐줘도 돼. 여기에서 버그 걸리면 안 봐줘도 돼. 오케이?
그.
버그 걸려서 한 판 더 했는데 또 버그 걸린 거는 안 봐주기.
잠깐만, 나 안 적었다.
야, 두 번, 야, 두 번. 야, 쟤 안 적어. 아, 진짜
적었어. 다 적었어.
안 적어.
네가 반잖아.
아, 그건 안 적어도 돼.
아, 먹으니까. 와, 저능력!
아니, 야, 솔직히 이거 봐주면 안 돼?
안 돼, 이거 안 돼, 이거 안 돼, 안 돼.
아니, 누르면 바로 죽는 거잖아.
에, 안
아, 아, 진짜 한 번만, 제발.
안 돼요.
니가, 야, 니가, 안 돼!
봐주는 거 있기. 오케이.
아, 왜? 안 돼.
자, 여러분들 한 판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.
야, 니가! 야, 니가 왜?
아니, 왜?
야, 니가 규칙 정해놓고 왜 그런 게 어디 있냐?
자, 제가 버그가 걸려가지고 계속.
아, 나쁘네.
어이가 없네.
아니, 왜? 한 판만 진짜로.
야, 그럼 우리가 버그 안 아, 왜?
버그 걸리면 두 번, 오케이?
아,
와, 또 나,
아, 이젠 진짜 안 할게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
말 바꾸네.
이젠 진짜 안 할게. 약속, 약속, 약속.
약속. 약속했어요, 여러분.
약속했습니다. 아, 진짜 여기서 버그 걸려서 죽으면 진짜, 와, 진짜 짜증나겠다. 맞지?
한 번 더. 에.
나오세요. 솔직히 이거 버그 안 걸려야 되는 거 아니야, 이제? 근데 또,
걸려야지.
근데 걸려야지.
왜 걸려?
걸려야지. 너가 죽기 위해서.
아니, 우리한테 좋다, 이거.
인정. 우리한테 좋다, 이거.
그렇네. 내가 못하면 니네가 잘해지니까.
응.
아, 근데 내가 1등이.
내가 잘하면 니네가 꼭 못하더라. 내가 못하면 니네가 잘하고.
아, 망했다. 에. 야, 이거. 얘, 여기서 예상이 99% 죽는다. 한 번 더, 어!
아, 오케이.
에헤, 오케이.
59.
지금 너무, 봐봐.
그러면 내 점수는 59다.
야, 59, 59.
자, 김성주 갑니다, 김성주. 야, 두 번 하기로 했다.
아, 성주.
버그 걸리면
야, 성주 게이드 걸렸어. 야, 성주 게이드 걸렸어. 저 차도.
버그 걸려서 한 번 더 했는데 또 버그 걸려서 한 번 더 하는 거. 그 다음엔 없고. 오케이?
어, 콜.
성주 정복 걸렸어.
맞아. 엄청나게 센 버그.
아, 또. 솔직히 버그 아닌데 버그라고 우기는 건 솔직히 아니다.
하나, 둘.
오케이? 아, 야, 이건 버그지.
아, 하나,
안 돼.
야, 이거 먹이지.
둘!
버그야.
아!
6점.
어때요? 어때요? 여러분, 이런 사기템입니다.
<laughs> 야, 너 진다, 이거. 59 넘었어.
아, 예성이 저쪽디?
아, 예상이 아니야. 성찬이가 남아있.
내가 124를 가는데 왜 졌을까?
아우!
이걸 사네. 사기 아닙니까?
사기는 아니지.
어, 100번?
하지만 내 점수는 못 넘을 거야. 삼동구리가 양파링이 나올 거야. 자, 82. 성주 82 적어주세요. 아, 김정인에다가 59를 적어놨는데 나한테 59 적어.
아니, 미워.
야, 이거 지우고.
아, 너 진짜 미워.
제가 비보예요? 저 비보면 댓글에다가 좀 달아주세요.
미워라고 합시다.
자, 2번.
그지, 난 왜.
니 81. 아니, 82. 82. 니, 너지.
야, 이거 82.
이제 너야. 자,
2.
28이거든, 28이거든.
아이, 그거요.
자, 이제 성주 가도록, 아니, 성찬이 가도록 하겠습니다.
82잖아.
제발, 제발.
82다.
성찬이 내가 버그 올렸던 걸로. 딱 버그 올려가지고 1에 딱 죽으면. 야, 예. 버그 인정.
버거 아닌데?
버거 아니야.
버그 아니야? 맞아.
아까
버거 아니야.
자.
전에 처음에 느릿느릿해진 거.
아니야.
아니, 한 번만 봐주자. 오케이.
헐,
아,
자, 성찬이 한 번 더 봐주도록 하겠습니다.
야,
1학년이니까 1학년.
1학년이니까 버그는 아니었지만.
아, 진짜.
응? 응? 방금 뭐지? 근데 여기서 딱 90 가고 이러면 우리 손해 아니야?
맞네.
맞아.
맞네.
<laughs> 설마 가겠어? 이렇게.
아, 맞아.
그래, 설마.
가겠어? 내 최고 기록이 50 몇인데 그걸 가겠나?
설마 가겠어? 근데 여기서 내 최고 기록 뚫는지. 어? 124. 뚫으면.
안 뚫어, 절대. 나 죽는다, 이쪽에서.
야, 쟤도 50.
죽는다.
오케이, 오.
아!
자, 40 적어주시고요.
와, 김성주 예측 쩔었죠?
40. 자, 김정윤, 너 안 했어? 너 안 했지?
40이라고?
40. 그러면 44 첫 번째 판이 더 높은데? 야, 그냥 첫 번째 판으로 해야 돼, 그러면. 자, 정윤이 이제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주자, 정윤. 아, 이거 뭐야?
아, 설마 이쪽에서 정윤이가.
왜 그래? 아, 나 좋은 거, 나 좋은 거.
피자 배달부 좋은 거야? 나 별로 안 좋던데?
아니, 썩은 거야. 썩은 거.
나 써보니까 별로 안 좋던데.
아, 진짜? 나 이거 처음 피자 배달비 아니고.
썩은 거.
내가 이걸로 한 89까지밖에 못 가봤어.
아, 그래도 89 높은 거지.
근데 몇 번 안 써서 89밖에.
얼마 안 써서 89면 좋은 거지.
그런가? 과연 보석, 오케이. 두 개 다 먹었고. Thank you.
아,
자, 여기 정연이 잘 못하네. 잘하네? 잘 못하지 않아?
진짜.
죽나요? 아.
아!
자, 망치.
아,
자, 엄청나게 죽죠.
야, 새끼 몇이야?
김성주 예측 이쪽에서 죽습니다.
야, 내가 이겼다. 야, 너 딱 맞아. 야, 여기 저도.
야, 이쪽에서 김성주 예측 100% 죽는다, 정윤이.
자, 정연이 여기에서 죽는답니다.
와! 와, 예측 쩔었죠?
자, 여기에서 김정윤 죽었고요.
야, 내가 이겼다.
야, 100원, 100원, 100원.
어쨌든 내가 이겼다. <laughs> 야, 왜?
자,
야, 몇이야?
일단 딱밥 맞기로 한 거는 아니, 딱밥 맞기로 한 거는 저희 그 영상으로 올려서 그 점수도 보여드리고 딱밥 맞고 영상 찍도록 하겠습니다.
야, 이거 솔직히 지려.
일단 다음 영상에서 그건 찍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버튼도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그러면 전 더 재밌는 영상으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